저의 친오빠를 여장시켜보도록 할게요. 입어.
하얗게만 하잖아.
원래 도화지에서 시작해야 되는 거야. 뭐 하고.
이거 수습해야 될 거야. 비비만 쳐바르는 그런.
치고 발라 일단.
아, 이게 맞냐고. 너무 하얀데 근데.
마음에 들어.
아니, 나 마음에 안 드는데 너무 하얗지 않냐?
오빠는 여장하는 거 자체가 마음에 안 드는 거 아니야? 오케이. 눈 감아. 속눈썹 붙이고 올게요. <gasps> 헐, 미친 거 아니야?
이 영상에 많은 걸 투자하는구나. 무엇보다 제일 많이 투자한 건 내 존엄성이야. 남자에 대한 존엄성. 내가 제일 많이 투자한 것 같아. 내가 제일 손해가 커 이게.
아니 오빠 미친 거 아니야? <gasps> 이렇게 여장하기 끝! 예쁜 척 좀 해줘.
아,
이거 진짜 예뻐. 이면서 보여줘야 돼.
조졌구나.
끝.